예떡.
꼬막다냥.
에킹? 치킨. 오늘이 무슨 그거 치킨 먹는 날인데? 아, 이게 이렇게인가? 아, 이게 이렇게다. 야, 아니 네가 뭔데 나보다 더 좋아한... 야, 엄마 하나만 먹어도 돼? 음, 맛있는데요? 여러분 옛날 통닭 같아. 옛날 통닭. 무슨 말인, 무슨 맛인지 알지? 그 옛날 통닭 있잖아요. 애 마른 것 좀 봐. 너 왜 그래? 나 미안해 지금. 너 평소에는 관심도 없잖아. 내가 먹... 아니 얘 평소에는 이런 거 관심 없어요. 지금 방송이라고 나 연맥 있는 거야? 아니, 평소에는 저 밥 먹을 때 오지도 않아요. 관심 없어요. 내가 밥 먹든 말든. 응? 단무지까지 관심 있는 건 에바잖아. 이래도 스타성 영입니까? 마테차 좀 먹을게. 음, 아, 마테차 숙제 좀 왔으면 좋겠다 진짜. 넘어가겠다. 내가 떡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여기 떡이 별로 없어서 좋다. 어? 떡을 안 좋아해? 언니, 어떻게 떡을... <laughs> 됐으니들아, 괜찮아. 대신 언니랑 같이 떡볶이 먹으면 너희가 다 먹을 수 있어. 나 떡볶이 잘 안 먹어. 거 미안하게 됐수다.
예.
인터넷 안되고 패키니즈 귀여웠을 때 옷인가요?
응, 아니에요.
그때 옷 아니야. 이거 새 옷이에요. 다른 거.
이 옷 작년에 잼잼마을 할 때 인터넷 안 된다고 울다가 강아지가 귀여워서 훌쩍했던 그날 그 옷 아니냐?
아니라니까. 그 옷 아니라니까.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어.
훌쩍 귀여웠어. 훌쩍 택시 매분면
그 옷이 아니래도요. 그 옷이 아니래도 그 옷이 아니라고 몇 번을 얘기해. 그 옷이 이거랑 비슷했나? 이거 오늘 처음 뜯은 건데?
처음으로.
잠깐 기다려봐. 나 도저히 안 되겠어. 나 지금 찾으러 떠난다 지금. 작년 사진 지금 열었다.
성경에 보면 탈모인을 놀리면 안 된다고 나옵니다.
<laughs> 근데 여러분, 내가 웃긴 거 보여줄게. 표정 봐. 다른 옷이잖아. 다른 옷인데 표정이 금방이라도 저기 톡 건들면은 울 것 같은 표정이네. 음. 인터넷이 안 된다고 울었어. 안 돼. 뭐가 더 이쁜 것 같아? 저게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더 이쁜 것 같기도 하고. <laughs> 얘, 얘 표정 봐. <laughs> 개웃기네 진짜. <laughs> 멀리서 보면 참 희극이야. <laughs> 아는 사람님도
다른 옷이니까 트수가 불행할 테니 새봄추가 행복해.
그래, 작년에 저 친구는 몰라도.
내가 불행한 만큼 여러분들은 행복해.
구독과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은돌이가 굶고 있어요. 애 마른 것 좀 봐.